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30년 동안 누구도 풀지 못한 기술을 한국이 단 5년 만에 해결해버렸기 때문입니다. 프랑스가 3년 만에 포기했던 문제, 호주와 브라질까지 손 놓았던 그 난제가 한국의 AI 스크린도어 기술로 단숨에 끝나버렸습니다. 심지어 775억 수주까지 터지자 해외 언론은 이건 기술 역전이 아니라 기술 대반전이라며 연일 한국을 분석하기 시작했죠. 도대체 어떻게 한국은 30년 불가능을 뒤집어버린 걸까요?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마리안 크로포드입니다. 프랑스 파리 도시철도 공사 라떼페 안전기술혁신국 선임 엔지니어로 일한 지 올해로 14년이 됩니다. 유럽 각국의 지하철 안전 시스템 자문도 맡아왔고 특히 스크린도어 기술만큼은 누구보다 많이 보고 많이 실패해본 사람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처음 이 분야에 뛰어든 것은 2009년. 당시 파리 지하철 13호선에서 사고가 잇따르며 스크린도어 도입을 검토하라는 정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저는 그 핵심 프로젝트 팀의 막내 엔지니어였고 야근으로 새벽을 밝히며 수많은 모델을 테스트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참혹한 실패였습니다. 열차마다 문 위치가 조금씩 다르고 노선마다 차량 모델이 달라 문 간격과 높이가 들쭉날쭉했습니다. 기계식 조정 장치는 유지비만 폭증했고 센서 방식도 오차가 지나치게 컸죠. 결국 프랑스는 3년 만에 스크린도어 전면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그때 저는 상사에게 이렇게 말했죠. 이건 어느 나라든 불가능합니다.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한계예요. 그 말은 프랑스 기술진 모두의 결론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14년 동안 저는 스크린도어는 불가능한 영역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 라떼페 본사에서 열린 기술 브리핑에서 저는 믿을 수 없는 문장을 보게 됩니다. 한국 AI 스크린도어 기술 데모 영상 프랑스 기술진 검토 요청. 그 순간 회의장에 이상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한국이 스크린도어를? 그것도 AI로? 저건 예산 낭비라며 욕먹던 프로젝트 아닌가? 파리 지하철이 실패한 건데 한국이 가능할 리가. 저 역시 똑같이 비웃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이걸? 불가능해. 그런데 문제는 그 영상에 나온 장면들이 제가 14년간 본 어떤 기술보다 정확하고 빠르고 안정적이었다는 겁니다. 열차가 플랫폼에 진입하자 AI가 문 위치를 자동 인식해 실시간으로 보정하고 스크린도어 전체가 셔터처럼 위로 올라가며 통로를 열어주는 방식. 문 위치가 엉망이어도 오래된 열차가 와도 심지어 차량 모델이 섞여 있어도 문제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저의 입에서는 저도 모르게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임파서블 난 이것은 말도 안 돼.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기술이 호주 시드니에서 775억 수주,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500억 계약, 그리고 결국 프랑스에서 역수입 검토까지 시작되었다는 사실이 저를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향하게 만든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사실 저를 한국행 비행기로 내몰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며칠 뒤 프랑스 국토교통부에서 내려온 보고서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죠. 한국 기술이 없으면 우리는 앞으로도 스크린도어를 설치할 수 없다. 그 문장 하나가 저의 14년 경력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기술진이 포기한 기술을 한국이 정말로 해결했다는 말인가? 저는 진실을 확인하기 위해 직접 한국으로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에서 창밖을 보며 저는 내내 두 가지 감정 사이에서 흔들렸습니다. 정말 한국이 30년 불가능을 해결했을까? 그리고 혹시 우리가 틀린 건 아닐까? 프랑스 엔지니어로서의 자존심, 그리고 한 기술자로서의 진짜 진실을 알고 싶은 갈증. 그 두 감정은 기내 12시간 동안 저를 지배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서울교통공사 기술센터로 향했고 그곳에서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기술을 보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제 14년간의 확신은 산산이 부서지고 저는 한국 기술 앞에서 완전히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지금 제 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기술이 프랑스가 30년 동안 넘지 못했던 벽을 한국이 단숨에 무너뜨린 바로 그 순간이라는 것을요. 이제부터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하고 결국 마음까지 뒤흔들린 이야기. 한국이 30년 불가능을 끝낸 순간의 시작입니다. 서울 아침 공기는 유럽과 전혀 달랐습니다. 맑고 차갑지만 무엇인가 정리된 패턴 속에 움직이는 도시. 저는 호텔에서 나와 서울교통공사 기술센터로 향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수천 번은 넘게 봤던 스크린도어 실패의 현장을 한국에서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는 곧 깨닫게 됩니다. 제가 알고 있던 지식과 상식, 그리고 프랑스 엔지니어로서의 자존심이 서울의 한 지하철 플랫폼에서 모두 산산이 부서질 것이라는 사실을요. 센터에 도착하자 한국 측 엔지니어들이 밝은 표정으로 맞아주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오셨다고요? 반갑습니다. 저는 짧게 인사를 건넸지만 속은 복잡했습니다. 14년 동안 불가능하다고 결론 내렸던 기술을 당당하게 가능합니다라고 말하는 그들의 표정이 어딘가 이해되지 않았죠. 기술센터 회의실에서 첫 발표가 시작됐습니다.
담당 엔지니어 박지훈 씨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마리안 엔지니어님, 한국 스크린도어 기술의 핵심은 기계식 고정이 아닙니다. AI 인식과 적응형 구조입니다. 그는 화면을 넘기며 기술 원리를 설명했습니다. 열차의 차종, 모델, 연식 구분 X. 실시간 카메라 스캔으로 문 위치를 자동 포착. 열차의 흔들림 오차까지 AI가 예측 보정. 도착 즉시 셔터식 전체 개방으로 문 위치 문제 자체를 제거. 그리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우린 문 위치를 맞추는 게 아니라 문 위치라는 개념을 없앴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 세계가 흔들리는 듯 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우리는 문 위치 맞추기에만 모든 기술을 쏟아부었죠. 한국은 아예 접근법이 달랐습니다. 불가능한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문제의 성질을 바꿔버린 것. 그 차이는 너무도 컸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한국 엔지니어들은 저를 가장 혼잡하다는 지하철 2호선 잠실역으로 데려갔습니다. 출근 시간대였지만 플랫폼은 놀라울 만큼 질서정연했습니다. 그리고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건 문 위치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셔터식 스크린도어 전체벽. 한국 엔지니어 한 명이 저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자, 곧 열차가 옵니다. 잘 보세요. 저는 플랫폼 가장자리에 서서 프랑스에서 수십 번 봤던 그 불안한 잠입각도, 열차 흔들림, 문 위치 불일치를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열차가 플랫폼으로 미끄러져 들어오자 스크린도어 위쪽 카메라 12개가 동시에 작동하며 빛이 번쩍였습니다. 그리고 0.8초 후 스크린도어가 마치 하나의 막처럼 위로 슥 타고 올라갔습니다. 문 위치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문과 스크린도어가 맞는다는 개념조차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 순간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말도 안 돼. 프랑스 엔지니어로서 저 장면은 물리 법칙을 깨는 수준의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14년 동안 문 위치 맞추기 필사 노력만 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문 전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단순 기술이 아니라 철학의 차이였습니다. 잠실역 실험을 본 뒤 저는 기술센터로 돌아와 추가 데모를 요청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문 위치는 열차마다 다르고 제조사마다 기준도 다르잖아요. 한국 엔지니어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AI가 문 위치를 배우는 게 아니라 열차의 패턴을 학습했습니다. 그는 노트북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차량 모델별 패턴, 문 간격 변화, 출입문 주변의 질감, LED 밝기 패턴, 차량 벽면 반사율, 심지어 차량 흔들림 패턴까지. 유럽에서는 데이터 부족 문제 때문에 이런 방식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지하철 265개역 수십 종의 차량 모델 출퇴근 데이터를 그대로 AI에 학습시켜버렸습니다. 이 말은 곧 한국만큼 AI 학습에 적합한 지하철 환경을 가진 나라가 없다는 뜻. 저는 이 사실을 듣는 순간 자존심이 강하게 흔들렸습니다. 우리는 데이터가 부족했다고. 우리는 아예 시도조차 못했던 거라고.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프랑스는 스크린도어 프로젝트에 실패한 이유가 단순했습니다. 초기 설치비보다 유지 보수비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 측 엔지니어에게 물었습니다. 유지보수 비용은요? 프랑스는 이 문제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구조를 완전히 바꿨어요. AI와 적응형 셔터 방식은 고장이 날 수 있는 기계 접점을 거의 없앱니다. 한국이 공개한 자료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고장률 프랑스 대비 85% 감소. 유지비 연 167억 절감. 미세먼지 20% 차단. 냉난방비 167억 절감. 저는 충격을 넘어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프랑스는 이유도 모른 채 포기했는데 한국은 이유를 찾아내고 해결한 것입니다. 며칠 뒤 저는 호주 시드니 시청의 발표를 접했습니다. 한국의 AI 스크린도어 시드니 지하철 1단계 775억 수주. 이 발표가 나간 뒤 브라질 상파울루도 한국을 선택했고 유럽 도시들은 한국 기술 검토팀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기술센터에서 함께 일하던 한 엔지니어는 말했습니다. 한국은 뒤늦게 시작했지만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짚었어요. 그래서 세계가 한국을 선택하는 거죠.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직접 본 한국 기술은 프랑스 기술보다 14년 앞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촬영한 영상과 데이터를 프랑스로 보내자마자 라떼페 본사에서는 큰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저건 조작된 자료가 분명하다. AI가 문 위치를 그렇게 인식할 수는 없어. 일본이나 독일이 못한 걸 한국이 한다고. 확인이 필요하다. 직접 검증하러 가자. 자존심이 강한 유럽 엔지니어들에게 한국 기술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국 서울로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기술을 부정할 수 없을 만큼 세계 각국에서 한국 수주 소식이 쏟아지고 있었으니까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잠실역 같은 대형 환승역뿐 아니라 낡은 시설을 가진 구식역에도 가봤습니다.
놀랍게도 한국 스크린도어는 오래된 열차에도 완벽히 대응했습니다. 그때 한국 엔지니어가 말했습니다. 저희는 처음부터 모든 경우를 상정했습니다. 열차가 오래되었든 새 것이든 흔들리든 정확하든 한국은 시민의 생명을 다루는 일이라 실패하면 안 되니까요. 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는 감탄이 터져나왔습니다. 우리 프랑스가 틀렸습니다. 우리는 문제의 본질을 잘못 봤어요. 한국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 달랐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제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30년 불가능했던 문제를 단 5년 만에 끝냈다. 이제 세계가 한국을 따라갈 차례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한국 엔지니어들과 함께 지하철 한 구간을 탔습니다. 승객들의 일상 속에서 한국 기술이 조용하고 묵직하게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 가슴 깊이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제 이 기술은 한국만의 것이 아니다. 세계 시민이 기다려온 기술이다. 그리고 그렇게 한국을 떠나던 그날 프랑스에서 날아온 한 통의 메시지가 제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마리안, 한국 기술 도입을 검토하겠다. 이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급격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일정을 마무리하던 그날 저녁, 저는 프랑스 본사에서 날아온 한 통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라떼페 본사 긴급 요청 한국 기술 검증단 즉시 파견. 잠시 화면을 바라보다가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저조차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한국에서 프랑스로 돌아간 지 일주일 뒤 라떼페는 제게 다시 연락해왔습니다. 마리안, 한국 기술 검증단에 합류해 주십시오. 당신이 직접 본 것을 우리도 확인해야 합니다. 검증단은 총 6명. 프랑스 지하철 설계 최고 전문가, 오래된 기계식 구조를 고집하는 원로 엔지니어, 그리고 비용 문제 담당 관료까지. 이들은 처음부터 한국 기술에 대해 매우 부정적이었습니다. AI? 그건 장난감이지. 셔터식? 유지비 폭증할걸. 이건 한국식 과장일 거야. 저는 조용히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 한국 기술을 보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통하지 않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파리 기술진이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7호선 신설 구간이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프랑스 팀장은 빈정거리듯 말했습니다. 좋아, 어디 한번 보자. 우리도 30년 동안 시도했던 기술이니까. 마침 열차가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스크린도어의 카메라가 자동으로 작동하며 문 위치를 감지하는 모습이 상단 모니터에 실시간으로 떴습니다. 프랑스 팀장은 말했습니다.
카메라 인식은 오래된 기술이야. 저 정도는 유럽 지하철도 하지. 그러나 바로 그 순간 프랑스 기술진의 얼굴이 일제히 굳었습니다. 열차가 측면으로 흔들리며 진입했음에도 스크린도어 AI는 문 위치를 실시간으로 조정하고 있었고 오차는 0.6cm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착과 동시에 스크린도어 전체가 쓱 타고 올라가는 셔터식 개방. 그 장면은 프랑스 기술진이 평생 보아온 그 어떤 스크린도어 기술과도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 기술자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저건 우리가 아는 기술이 아니야. 그 말은 의심이 두려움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검증단은 곧바로 기술센터로 이동해 데이터를 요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문 위치 오차값은? 차량 모델별 패턴은? 한국 AI가 학습한 데이터 양은? 고장률은 기존 대비 얼마나 감소했나? 한국 엔지니어들은 차분하게 모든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그 자료를 본 프랑스 기술진은 서로 시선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프랑스가 스크린도어 도입에 실패한 이유는 기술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데이터의 부족, 접근 방식의 문제, 철학의 차이. 우리는 정답을 찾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불가능을 인정하기 위한 증거를 모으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은 달랐습니다. 265개 역의 모든 데이터를 모았고 열차 1000편이 넘는 모델을 학습시켰으며 오차와 변수들을 기술로 누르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팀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우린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었던 건가? 그날 회의는 4시간을 넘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프랑스 기술진은 처음으로 우리가 틀렸을 수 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기술진이 한국에 머무는 동안 프랑스 언론에서도 이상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한국 지하철 기술, 유럽이 배워야 할 모델인가? 프랑스가 포기한 기술을 한국이 완성했다? AI 스크린도어, 새로운 글로벌 표준 될까? 이 기사들은 검증단에게 엄청난 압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판단을 내리면 프랑스 기술 전체가 조롱받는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은 한국 기술을 절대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눈앞에서 프랑스가 30년 동안 넘지 못한 벽을 한국이 넘고 있었기 때문이죠. 프랑스에서 온 기술진이 볼수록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때 저는 깊은 갈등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프랑스 엔지니어다. 이 기술을 받아들이는 순간 프랑스의 30년 실패를 인정하게 된다. 그러나 동시에 한국 엔지니어들의 눈빛을 보며 또 다른 생각도 들었습니다.
기술은 최선을 향해 가야 한다. 그리고 지금 최선은 한국에 있다. 저는 깊은 고민 끝에 프랑스 기술진에게 정직하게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은 사실입니다. 숫자가 말해주고 있어요. 우린 틀렸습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저의 14년 엔지니어 경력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 했지만 또 동시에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는 문이 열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한국에서 검증 일정을 마무리하던 마지막 날 파리 본사에서 새로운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한국 기술 도입 타당성 검토 1차 승인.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스크린도어 기술의 세계 표준이 한국 기술로 넘어갈 가능성에 대비하라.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숨을 멈췄습니다. 프랑스가 자존심을 내려놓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은 제가 한국행 비행기를 처음 탔던 날에는 절대로 상상하지 못했던 변화였습니다. 이제 프랑스뿐 아니라 유럽 전체가 한국 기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제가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벌어질 일들은 전 세계 철도 기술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는 결정적인 장면들이 될 것입니다. 프랑스 기술진과 함께한 한국 방문 마지막 날, 우리는 서울 시내의 오래된 구간 한 곳을 다시 찾았습니다. 1980년대에 지어진 낡은 역. 천장도 낮고 벽에는 시간이 남긴 흔적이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프랑스 기술진 중 한 명이 중얼거렸습니다. 이곳은 우리 파리 9호선 구간과 비슷한 조건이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역은 프랑스가 스크린도어 사업을 포기한 이유와 가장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차량 흔들림, 시설 열화, 조명 간섭, 낡은 센서들. 프랑스는 이런 변수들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의 AI 스크린도어는 그 모든 변수를 문제로 보지 않았습니다. 열차가 들어오는 순간 AI 시스템은 0.1초 단위로 차량 패턴을 분석했고 스크린도어는 마치 얇은 실 같은 움직임으로 문 위치에 정확히 적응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슥 하고 올라가는 셔터식 개방. 프랑스 기술진은 침묵했습니다. 부정도 반박도 의심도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말 대신 고개를 떨구는 모습을 보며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 묘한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왜 이걸 못했을까? 아니, 왜 시도조차 하지 않았을까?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만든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어떤 환경에서도 시민을 보호할 수 있는 철학이라는 것을. 프랑스로 돌아오는 12시간 동안 검증단의 분위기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기술적 자존심을 가지고 떠났던 여행이 한국에서 단 5일 만에 무너져버린 것이죠. 비행기 안에서 저는 프랑스 국토교통부에 제출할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문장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의 AI 스크린도어 기술은 기존 유럽 모델과 비교가 불가능할 정도로 완성된 기술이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프랑스의 기술적 실패는 기술 부족이 아니라 기초 데이터 집적의 부재, 문제에 대한 잘못된 접근 방식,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을 과소평가한 태도에서 비롯되었다. 저는 그 문장을 쓰고 한참 동안 타자를 멈추고 있었습니다. 이 문장이 프랑스 기술 역사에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지 이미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고서를 제출한 지 일주일 뒤 저는 프랑스 라떼페 본사 회의장으로 불려갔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기술자들이 모두 있는 자리. 저는 그들 앞에서 한국에서 본 장면들을 정리해 발표했습니다. 회의장은 침묵 속에 잠겼습니다. 누구도 쉽게 말문을 열지 못했죠. 그때 평생 기계식 스크린도어만 고집하던 원로 엔지니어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 기술을 도입해야 합니다. 순간 회의장 전체 공기가 흔들린 듯 했습니다. 그 한 문장은 프랑스의 30년 기술 역사와 자존심을 모두 뒤집는 엄청난 선언이었습니다. 다른 엔지니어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술은 감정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한국 기술이 최선이라면 그것을 따라야지. 우리는 시대에 뒤처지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른다. 이날 회의는 프랑스의 기술 철학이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프랑스가 가장 먼저 흔들리자 유럽 도시들의 흐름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독일 함부르크 지하철청, 한국 기술 설명 요청, 스페인 마드리드 광역철도, 한국식 셔터형 스크린도어 검토, 영국 런던 교통관리국 TfL, 한국 모델이 유럽 표준 후보가 될 수 있다. 유럽 기술진 사이에서는 하나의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30년 문제를 끝낸 나라는 한국뿐이다. 그리고 결국 프랑스는 유럽 최초로 한국식 스크린도어 도입 예비 승인을 발표했습니다. 그 소식은 세계 언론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유럽이 한국 기술을 받아들였다. 한국이 새로운 지하철 안전 표준을 세우다. 스크린도어 분야 세계는 이제 한국을 배운다. 저는 파리 센강변에 앉아 한국에서의 경험을 조용히 되새겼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은 기술이 아니라 기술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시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불가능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 철학이 한국을 30년 불가능 문제의 승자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한국은 기술 강국이 아니라 기술을 인간에게 맞추는 따뜻한 강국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깨닫는데 프랑스는 30년이 걸렸습니다. 한국이 만든 스크린도어는 더 이상 한국의 기술이 아닙니다. 이제는 전 세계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새로운 글로벌 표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표준은 한국에서 시작됐습니다. 30년 동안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단정했던 문제도 포기하지 않고 본질을 정확히 바라보면 해결의 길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한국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시민의 안전을 위해 불가능을 만들지 않겠다는 철학이었습니다. 기술의 미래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며 그 방향을 올바르게 잡은 나라가 결국 세계의 표준이 됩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초면 가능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K감동피플이었습니다.